너 누구야? 너 뭐야?
지금 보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보고 싶은 사람이요?
예.
저희 어머니요.
어머니에게 한마디 하시고 그럼 음악으로 가볼까요?
엄마 듣고 있지? 얼마 전에 몸이 좀 안 좋았는데 건강 꼭 챙기고 내 걱정은 걱정하지 말고 엄마랑 아빠랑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We are one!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在这段时间里面真的很想你。
그대 내 눈을 봐요. 사랑스러운 그대 가슴이 뛰어서.
我是真的真的很爱你们，然后我会和你们一起永远永远走下去。我爱你们。
나만의 별이 돼줄 수 있나요? 세상 끝까지 그대를 지키죠.
真的特别感动，然后我真的知道我以后应该怎么做了，我会做好我自己，然后我会跟我们队伍一起，然后走到最最好的那一天。真的，谢谢大家，谢谢大家，我们一起跟大。
멤버들 서로 의지하고, 네, 정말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정말 끝까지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처음에 한국에 올 때 지금까지 5년 됐어요. 네. 사랑합니다.
사랑해.
기억하지 바보야.
저도 되게 중국에서 있는 친구도 보고 싶고요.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도 보고 싶고요.
선생님을 지금 되게 뵙고 싶은데.
형이 진짜 많은 친구. 최경원이라는 친구인데
보고 싶다 친구야.
爸爸妈妈，从小到大，真的。真的好久不见你们了，我真的很想你们，我想用我最好的成绩来回报你们，我爱你们。
사랑하는 멤버들, 오늘 시작으로 우리 이번 활동하는 동안 기쁜 일, 슬픈 일, 슬픈 일 많겠지만 기쁨은 12배, 슬픔은 12로 나누면서 잘 헤쳐나가자. 네. 우린 엑소니까. 항상 리더로서 믿어줘서 고마워. 사랑해. 엑소, 사랑하자. 사랑하자!